도배가 아주 쩌는군. 프로브 지키기 반갑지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하는군. 깨고 싶다. 이거는 깨는 방법이 아주 간단하다는 소리가 있던데, 네, 아주 간단한 거 맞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네, 간단한 거 맞습니다. 네, 아주 간단한 게임이지요. 프로브 지키기 내가 얼마나 연구를 많이 했는데. 둘러싸우면 게임 끝이야, 그냥. 게임 끝이죠? 내가 얼마나 이걸 연구를 많이 했는데. 이러면 돼요. 파랑님이 잘하네요. 원래 이거는 프로브 지키기는 팝에서는 몇 명이냐고? 나도 몰라. 민고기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요 게임은 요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게임하는 거 맞아요. 그 다음에 나중에 쉴드로 채우거나 이렇게 해야 돼요. 근데 이거 죽으면 돈 주지 않냐? 어, 맞아. 어그로 해야 되는데, 한 명은. 내가 알기로. 민고기님 안녕하세요. 쟤 한 명 죽었네. 아니, 스테이지 2부터 살려야 돼요. 스테이지 2부터 살려집니다. 밥 먹고 있었어? 아, 이게 마판인데 어떡하냐. 이제 shield up을 해주세요. 이제 점점 이제 죽인 애들은 shield up 해줘야 돼요. <clears throat> 여기다 pylon 하나만 지어주면 돼요, 이제. 아, 나 여기 내가 먹을까? 그래, 여기 내가 먹자. 이제 여기는 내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 새끼들이 다 먹네요. 어떻게 해야 되지? 나 못 먹고 있어. 좀 더 죽어. 그래야 내가 먹잖아, 이거. 크크크. 내가 먹어야지. 저걸 진짜 죽었어? 아니구나. 살려줬군. 너 그렇게 가만히 있다가 더 죽는다. 됐다. 좋았어. 완벽하군. 우리 일났어? 뽀뽀. 우리 강아지가 일났군요.
여기서 어그로를 해야 되나? 솔직히 이렇게 방어하는 것보다는 이분들은 나중에 지루할 겁니다. 솔직히 이렇게 게임을 해야 돼요. 내가 몰랐는데 나는 저기서 겁쟁이처럼 이렇게 했는데 요거는 이렇게 하는 게임인 걸 이제 깨달았어요. 저글링 나옵니다. 끼우? 살려줄게 끼우? 넌 안 살려줘 왜? 저글링 나온다. 좋대군. 좋았어. 우리 오줌 싸려고? 잠깐만. 우리야 귀에 뽀뽀하지마. 아! 귀에다 뽀뽀하면 어떡하니? 살려줄게. 쟤! 님들 째세요. 안녕하세요. 님들 째세요. 내가 살려줄 테니까 님들 째세요. 이제 뮤탈 나오는데 생각해보니까. 업그레이드 안 하면 좆되는데. 나 돈을 못 먹고 있다 생각해보니까. 돈을 먹어야 되네. 돈을 못 먹고 있어. 큰일 났군. 저글링이 나오기 전에 일단 일로 이사를 가야겠어. 나 기다리기 힘들었는데. <laughs> 힘들었다고요? 아, 알림이 키면 더 편해요. 내 생각에 밑에 자리가 더 잘 먹네. 생각해보니까. 아, 제 이제 업그레이드가 한 어느 정도 됐지? 주황이가? 온다. 좋됐다. 이럴 때 왔다 갔다 해줘야지. 아, 안 돼! 안 돼! 죽여. 날 죽여, 이 새끼야. 일로 와. 날 죽여, 이 개새끼들. 일로 와. 날 죽여. 날 죽여. 그렇지, 잘 죽였어, 이씨. 주황이 업그레이드 어느 정도 됐을까? 주황 업그레이드 보시오. 124군. 근데 사망했어. 근데 이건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안 죽어. 이 새끼도 안 죽었군. 나 좀 살려봐. 이보게, 자네들, 나 좀 살려보지 않겠나? 나 좀 살려봐. 고마워. 이제 여긴 내 거야. 내가 먹어야지. 이제 여긴 내 거군. 그래서 이렇게만 있으면 되겠군. 실드가 먼저 좋은 거 맞는데 난 돈 벌래. 그렇지, 이렇게 돈을 벌어야지. 사람은 이렇게 돈을 벌어야 돼요. 그래도 하나 지어주고 하나 더 지어주고 업그레이드 해야지 이제.
Not enough minerals.
아, 나 돈이 안 모여.
Not enough minerals.
이분은 dragoon까지 지었습니다. 세상에.
나 돈이 안 보여. 근데 이 중앙에 있는 분들은 대체 뭘 하는 거죠? 대천사 IQE 저게 죽으려고. 아, 나 이거 파괴됐다. 스바. 아, 이런 스바. 왜 하나씩 꼭 깨트려야 되는 거지, 이 인간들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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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내놔. 그렇지. 고마워. 나갔네. 좆됐다. 누가 나간 거지? 살려볼까? 안 살려지는군. 난 돈 벌 거야. 니들 알아서 돈 벌어. 난 알아서 돈 벌 거니까. 뮤탈이군. 좆됐다 데스. 뮤탈이군. 도현님 안녕하세요. 보라가 나왔나? 저 몸빵 보슈? 와우, 쩔어주는군. 이럴 때 계속 shield up을 해줘야 됩니다. 뮤탈 데미지가 아주 쩔어주는군요. 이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어그로긴 한데 뮤탈에 splash가 있어가지고. 아니, 이럴수가. 이거 너무 많은데? 이럴 때일수록 계속 shield up을 해줘야지. 얘들아, 어그로를 해봐. 어그로. 어그로를 해서 나한테 주려. 내가 어그로다. 여기서. Shield가 아주 쩔어주는군. 저거 때려줘야 되나? 일로 와봐. 포토캐논으로 때려줄게. 안 죽어. 너 안마 맞고 있니? 죽었군. 다행이야. 파랑이가 안 죽어. 이럴 수가. 파랑이가 안 죽다니. 얘 shield 몇이야? 파랑 shield 보슈? 아니 이런 미친? 얘 데미지가 몇이길래? 야, 주황 shield 254다. 좋댔군. 살려줘야지. 살려는 드릴게. Cloaking 있다. 좆됐다. 아! 안 돼! Shield up이 좋다고요? 아니군요.